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터닝 메카드는요, Turning Mecard W 메카니멀의 영웅 Evan입니다. 자, 블루 버전 기존 제품에 의해서 또 나왔는데요. 기존 제품 이제 Turning Mecard W 제품 나오게 되면서 뭐 그냥 똑같이 이름만 바뀌고 카드만 새로 들어있었는데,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도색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그 주황색 부분들이 빨간색으로 바뀌었는데, 자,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마트에서 보면서 뭐가 좀 바뀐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좀 파란색도 좀 진해진 것 같고요. 이게 보시다시피 빨간색 부분들이 기존의 그 주황색 부분에서 바뀌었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Mecanimal 번호 1번이고요. 메카니멀의 영웅인데 1기에서 찬과 둘 다 없는 파트너였지만 2기 1화에서 불의의 사고로 잠시 떠나게 됐는데, 그 다이크한테 아주 그냥 간단하게 제압이 되면서 안타깝게 떠났고요. 또 긴급한 수리를 받고 있다고 되어 있는 캐릭터 되겠습니다. 자, Evan이 그 대형 메카니멀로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메가 Evan 뭐 아직 뭐 얘기만 나오고 판매되고 있지는 않고요. 자, 이 제품 자, 대형마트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어떤 제품인지 볼까요? 뒤쪽에 보시면 뭐 변신하는 방법이야 뭐 Evan 같은 경우 잘 아실 테니까 보도록 하고요. 뜯어서 한번 볼까요? 자, 구성품은 놀이방법 설명서와 배틀할 수 있는 뒤 연습 경기장 들어있는데, 이거 뭐 하도 많이 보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카니멀의 영웅 Evan, 자동차에서 영웅 로봇으로 변신하는 블루 버전입니다. 자, 사용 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Mithril Armor, Earthquake, 그 다음에 Super Dash, Blizzard Sword, Flame Typhoon, 그 다음에 Accelerator 등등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그 저게 뭐야, 종족 따라 다르게 돼 있죠. 블루 버전일 때하고 그 다음에 Blue Land일 때하고 레드올 다른데, Flame Punch, 레드올일 때는 Flame Punch, Accelerate, Flame Typhoon 등의 기술을 사용하고요. 뭐 종족 따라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메카드 3장이 들어 있습니다. 자, 뭐가 들어있나 볼까요? 자, 슈마 소닉 펀치 50점짜리 되겠는데, 자, 레이더에서 한번 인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관 랑레 소환 해가지고 40점짜리 들어가 있고요. 자, 아이템 카드 들어가 있는 슈마 버닝 스타크 40점짜리 들어가 있는데, 자, 요거 패턴 인식한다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다른 것도 인식합시다. 슈마 소닉 펀치. 자, 가져다가 연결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자, 무간 낙내 소환, 자, 가져다가 레이더 인식하시게 되면 들어가셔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영상이나 설명 등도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터치스크린 되긴 하는데 너무 비싼 것 같고, 자, <laughs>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an 오래간만에 보는데, 자, Blue Land가 나올까요? 요즘은 저 속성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Blue Land 아닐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블랙미러가 나왔네요. 자, 아쉽게도 블랙미러면 어떻겠습니까? 자, 띄어다 갖다 붙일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얼굴부터 볼까요? 얼굴 쪽에 저렇게 되어 있고, 자, 몸통 쪽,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이, 그래도 블루랜드가 나왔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존의 그 제품과 비교해 보신다면 좀 색상이 좀 많이 다르게 되어 있죠. 이쪽이 파손되었으니까 이쪽으로 보면 되겠다. 뭐 그린 버전도 있고 다른 버전도 있긴 하는데, 파란색도 약간 조금 오래돼서 그런가 색상이 좀 그런 것 같고요. 기존에 보셨듯이 주황색 부분들이 자, 이렇게 저 빨간색 부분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자, 그 정도 바뀐 거 있고, 여기 좀 벨트 쪽도 좀 바뀌었네. 흰색에서 약간 조금 좀 회색 쪽으로 바뀌었네요. 바뀌었고, 주먹도 흰색들도 이렇게 좀 회색으로 바뀌었구나. 그러니까 딱 보면서 좀 뭐가 좀 바뀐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저기에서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거 감안해 보시고요. 자, 뒤쪽 볼까요? 뒤쪽도 보시게 되면, 자, 차량 쪽에서 자, 주황색이 노란색으로 변경됐고, 요것도 뭐 좀 진한 거 들어간 건데 별 차이는 없는 것 같네요. 자, 들고 한번 볼까요? 자, 얼굴부터 들어봅시다. 자, 잡혀주세요. 자, 메카니멀의 영웅, 자, Evan 되어 있고요. 몸통, 자, 다리 쪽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변신하시는 방법은 이따 다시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쁘장하게 되어 있는데, 자, 변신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본인 눌러주시고, 자, 양쪽 이거 내려가면 안 되죠. 자, 이쪽에 뒤로 내리면서 손 안쪽으로 넣어서 주시고, 자, 뒤쪽 거 내려주신 다음에 양쪽에 닫아주시면, 자, 간단하게 변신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의 모습이고요. 자, 앞쪽의 모습, 자, 대각선 쪽의 모습, 위쪽의 모습, 자, 뒤쪽의 모습 등등. 자, 모습은 뭐 기존 거랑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색상이 좀 살짝 변했는데, 바퀴 색상도 변했구나. 기존에 저 파란색 같은 거에서 흰색으로 저기 휠 쪽이 바뀌었고요. 주황색은 여전히 노란색으로 바뀌었고, 자, 새 거라서 그런지, 자, 오래된 것 같은데, 요 같은 경우는 진짜 에반 같은 경우는 제가 상당히 좀 일찍 전에 Turning Mecard 뜨기도 전에 어떻게 소개시켜 드려가지고 조회수가 굉장히 상당히 올랐던 것 같은데, 자, 하여튼 추억의 Turning Mecard Evan W 새롭게 색상이 바뀌어서 차라리 이렇게 좀 나오면 아이들이 좋아할 텐데 똑같은 색상으로 나온 건 좀 기존 거는 좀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또 메카니멀 변신해 볼 텐데요. 자, 메카니멀 go home 슉. 자, 멋지게 변신하는, 자, 우리의 그 메카니멀의 영웅 Evan 되겠습니다. 자, 이기 그 W부터는 이제 좀 조금 이제 그 비중 줄어들고 안 나올지도 모르게 돼 있는데, 자, 하여튼 멋진 이런 Evan 제품 새로 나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형마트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이렇게 잘 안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자, 하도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와서 다른 제품들 소개시키게 된다면 요거는 그냥 뭐 풀백 기능되는 자동차 제품. 근데 뭐 그냥 쇠 같은 방식으로 돼 있고요. 플라스틱으로 나온 제품도 있었었죠. 자, 그것도 있고.
자, 이건 주니어 제품이죠. 주니어 제품이어가지고요. 뭐 저기 메카드로 팝업해서 변신하는 기능은 없고요. 일반적인 뭐 또봇이나 헬로카봇처럼 로봇에서 자동차로 변신을 수동으로 해주시는 제품인데, 뭐 그렇게 크게 인기는 없긴 하지만 뭐 그냥 로봇 갖고 노시는 거 좋아하시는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이런 제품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물론 정품만큼이나 또 짝퉁 제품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뭐 에비 제품도 나오고, 에비 제품은 지금 안 보이는데 <laughs> 요거는 저기 외국 이름으로 돼서 나온 건데 저거 이건 뭐죠? 저기 풀백 기능이 되면서 팝업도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품보다 그죠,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제품, 그런 제품도 나왔는데, 자, 이렇게 해서 껴서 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좀 플라스틱 품질적으로 좀 아쉽긴 한데, 자, 팝업 기능도 되고요. 자, 이제 뭐야, 풀백 기능도 들어가 있고, 풀백이 되면서 팝업 기능까지 동시에 갖추고 있는 제품들. 아이고, 너무 파워가 좋아서 뒤로 발랑 자빠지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뭐 에반 제품도 무진장 나와서 그랬는데 2기에서는 또 어떤 제품이 히트쳐서 인기를 끌지 모르겠습니다. 자, 하여튼 간만에 또 에반 한번 만져보니까 감회가 새로운데, 우리 연서가 이거 빨리 다 달라고 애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에반 보지 오래돼서 별로인가 싶었는데 그래도 메카니멀의 영웅은 영웅인가 봅니다. 자, 그런 제품인데, 자, 여러분들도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가족들의, 친구들에게, 자기 스스로에게 멋진 영웅이 되시면서 살아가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가 드래곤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나중에 조만간 또 메가 에반 나오게 되면 나중에 에반 판이 멋지게 나올 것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오늘 제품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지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메가 에반 출발! 야, <laughs> 야, 자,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